해라 서울서 왔는 것있는데.
윤덕호야 이거. 아니 이장훈이가.
얼마 전에 운영회 하면서 저거 집 또 같이 우리 잘 만나거든.
아 그래 아까
이거 수복이라고.
지금 회장하고
태극기 부대 그래 오늘 구석 때 오잖아.
응, 맞아.
회계사만 한 이천 명씩 있는데 거기서 회장을 하고 부회장도 하고 회장도 하고 다, 다 동덕을 굉장히 사람들.
진짜 진짜
그래 저기
예, 반갑습니다, 동문들. 저 원래는 특별히 저 서울에서 이장훈 동문하고 김종호 동문하고 오신다 그래가지고 많은 친구들이 좀 나올 거라고 기대를 했는데 또 해필 뭐 한 몇 분이 또 유고가 있어가지고 조금 식구가 적은 것 같습니다. 그나마 오늘 뭐 노래방도 가고 이래 뭐 좀 별다른 행사를 하고 싶어 하는데 과연 늦게까지 놀 힘이 있겠나 없겠나 지금 참 걱정이 많습니다. 하여튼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아, 내가 저기 일전에 한 한 달 전에 어, 여기 온다고 내가 전화를 저기 우리 저 회장한테 이야기를 하고, 아이고 여기가 오고 싶어 가지고 뭐 얼마나 기다린지 뭐 하루하루 뭐 저기 여기 오는 날짜만 그것만 기다리고 있어요. 특히 또 저기 저, 저 현숙이 오나 안 오나 그것도 또 신경도 쓰이지. 그런데 오늘 마침 출발하려고 하니까 또 비가 와요. 아유 그래가지고 오늘 또 많은 친구들 보면서 마음을 참 설레면서 왔는데 그래도 와보니까 참 여러 있고 모두 건강한 얼굴 보니까 너무너무 좋습니다. 오늘 저기 모처럼 이리 오랜만에 이래 한번 만났으니까 우리 이야기 많이 한번 나누고 좋은 시간 한번 만듭시다. <laughs>
오십팔 년에 오십팔 년 만에 만나서 반갑다.
만나서 카메라 한번 이야기해봐.
카메라 새롭네.
나는 진짜로 계산을 해도 이렇게 큰 숫자가 나올 줄은 몰랐네요. 오십팔이라는 세월이 지난 후에 나는
말도 잘 지내고
중앙, 중앙국민학교에서 그래, 사 학년 때.
다 그랬잖아.
아, 그래.
아, 학교 다닐 때 그 운동장 생각이 지금도 나요. 여기 앉아 계시지만
아니, 딴 집에 살고.
쉬는 시간에 여학생들 고무줄 하는 데고 싹 가가 그거 딱 자르고 도망가고 이랬는데.
니도 그거 했나?
나도 했지. 그리고 아까도 얘기했지만 나는 저 육 학년 일반 때 홍진영이하고 짝꿍이 돼가지고.
그때 니가 키, 그때부터 키가 컸구나.
어, 난 작았어.
작았는데.
홍진영이는 컸지. 그러니까 나는 이제 홍진영이 뒤에 살살 따라다녔지.
그랬구나.
근데 홍진영이가 좀 성숙했어.
성숙하고 공부도 제일 잘했고.
나이가 우리보다 한두 살 많았을 거야.
안 많은데 많은 척 했지.
그 굉장히 그 저
어른스러웠어?
공부도 잘했고 그 여학생 지나가면 막 아, 아무개가 예쁘다 하고 따라다니기도 하고.
서울에 많이 있는데 서울은 아직까지 나는 한 번도 서울에 많겠나? 한,
초등학교 때 벌써 사춘기가 왔구만.
근데 저 공부도 일 등 했어요.
옛날에 차상열이
근데 여학생 따라다니는데 지 따라다니는데 나는 왜 따라갔을까? <laughs> 같이 쫄쫄 따라다녀가지고.
누구 차상이?
어? 내가 본인이 왔으면 내가 이름을 얘기하겠는데 이름은 내가 말 안 할란다. 하여튼 삼덕동에 있는 모 여학생 집에 가가지고 요래 편지 쪽지 해가지고 줬는다고 내보고 같이 가자게 따라가 줬다네.
부산이나 서울이나 뭐, 뭐 서울에 우리 졸업할 때.
야, 냉수 좀 주래. 냉수. 보다 더 높이 솟은 팔공산 거울보다 더 맑게 흐르는 금호 찬란한 신랑문화 빛이 터전에 하늘은 우뚝하다. 조국의 자랑 동덕아 잘 자라라 우리의 모교 누리의 너의 이름 길이 빛나리.
야, 그카이 가네.
만나 즐거운 내가.